지금까지는 맛보기였고 너희들의 댄스 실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우리 아이돌 99만의 방식이 있어.
네네.
은지원, 정승환 등 수많은 우리 멤버들이 거쳐간 일명 댄스 복사.
봤죠, 봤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즉석으로 댄스를 보여주고 그걸 얼만큼 잘 따느냐.
오케이, 예.
어?
아, 나 진짜 못하는데.
자, 이거를 동시에 진행할 텐데 못한 사람은 바로바로 탈락이야.
네.
자, 첫 번째 영상. 일단 따. 지금 보고 몇 개 따.
경도도 따.
야, 잘 춘다. 야, 너무 어려운데?
자, 영민이부터 볼게.
네?
<clears throat> 한 명씩.
모범생.
한 명씩 하는 거예요.
그령이부터 볼게.
자, 음악 줘!
야, 너.
그런 게 있었어?
저랬다고?
아, 일단 보지, 계속. 리키.
우리 육성재 왈 현역. 현역 한번 보자고, 현역. 현역.
현역 리키 선생.
자, 음악 줘!
오.
<laughs> 어, 땄어, 땄어!
뭐 이런 거. 아, 야. 뭐야, 세수야?
아, 기억이 안 나.
야, 뭐 하는 거야?
이야, 아, 리키 좋아.
야, 넌 땄어. 역시 현역이야.
땄다. 와, 현역이다.
현역이라 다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전역.
다르다.
예?
전역. 자,
음악 줘!
오! 오, 야! 오! 오, 야! 야, 뭐야, 이게 뭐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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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그래도 포인트를 봤네.
아, 그런 게 있었어?
어, 경도야. 경도야.
아, 너무 무리했지?
고생했어. 자, 광민이도 봐야지.
저요?
다 봐야지.
광민이?
음악 줘!
방향 맞았어. 방향 맞았어.
아, 이거 어렵다. 탈락!
탈락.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아, 이거는 뭐.
아, 뭐였지 이거? 아, F
야, 간만에 육덕이 한번 보자, 육갑이. 자, 음악 줘! 어우! 땄어.
아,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아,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있었어.
아, 기억난다.
좋아, 좋아, 좋아.
아, 깔끔.
야, 땄어, 땄어, 땄어.
아, 좀, 예, 좀 기억했죠, 그래도.
야, 너 현역이야.
현역이에요?
그래.
아.
아직 전직 아니야, 너.
에이, 리키!
야, 내가 이거 A 받는 것도 웃긴데, 이거.
야, 역시 현역은 다르다.
아래 현역이야, 역시.
자, 아이돌999 13번째 오디션 멤버를 발표를 하도록 할게.
자, 들어와!
자,
이 커플바 있지?
예.
네. 커플바를 내가 한쪽을 들고 있고 한쪽을 니네가 뜯어.
네.
네. 그래서 가장 많이 뜯는 쪽이 멤버가 될 거야.
그러니까 9
이거 9 되겠다, 근데 크면은.
이걸로?
쪽으로 좀 더 가까우면 되는 거야.
그럼 지금까지 했던 건 뭐지?
지금까지 했던 건 그냥 너희들 친목.
지금까지.
아, 그 친구.
방송 분량.
야, 이거 나 되고 싶다.
자.
자, 준비.
누구 먼저?
제가 먼저
성재 먼저.
많이 가져가는 게 유리해.
네.
시작.
우와!
시작.
우와!
시작.
우와!
아, 성재가 맞네. 자.
야, 너 어떡하냐?
쓰리잡이요?
자, 경도.
뜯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셋. 아.
야, 진짜 잘 받는다.
아, 이 정도면.
와, 진짜 고맙다.
아쉽다, 아쉬워, 아쉬워.
아쉽다. 자, 광민이.
네.
하나, 둘, 셋.
어?
셋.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씨, 너무 들린 거 아니야?
야.
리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둘, 셋.
셋. 운명.
오!
어!
우와! 나다! 야, 13번째 멤버 나다. 자, 성재랑 광민이.
자, 놓고 가.
자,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자, 13번째 멤버는 육성재!
오, 육성재. 자, 이렇게 해서 구호주는 리키의 품으로 들어갑니다.
리키의 리더 하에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야, 구호주는 이제부터야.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축하하는 의미에서 우리 단복. 오. 입어, 입어.
와, 이거 뭐예요?
들어와. 우리 단복.
단복 입어, 입어. 오버핏, 오버핏.
우리 이걸로 활동할 거거든.
야, 부럽다.
자, 아이돌 999의 13번째 멤버가 된 소감 어때?
제가 아이돌분들 999명이 모인 가운데에서 저만의 매력을 뽐낼 수 있을지 앞으로 더 실력을 가꾸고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쨌든 예전부터 이렇게 연이 있었잖아요, 저희는.
아, 그렇지.
그래서 형님들한테 배웠던 그런 거를 토대로 조금 더 많은 걸 배워가고 싶습니다. 배워서 다시 예쁘장한 구호즈의 리더로서 아이들의
아니.
여기 왔어.
뭐다 이제.
<laughs> 끝났어.
2040년엔
아, 2040년?
와야지.
그때는 와도.
그때 갈게.
그때 이제 회가면을 같이 하는 거지.
자, 우리 구호즈.
예.
네? 영민아 어땠으니 오늘 함께 했는데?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예, 너무 행복했고, 저희의 끼를 아직 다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아쉬워요.
이리 와, 이리 와.
넌 안 돼, 지금.
너 구호주 아니라니까.
<laughs>
아니라니까.
너 이제 999야.
예, 너무 아쉽네요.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친구들 덕분에 같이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재밌었고 행복했던 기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구호즈 리더 오늘 어땠습니까?
아, 정말 사막의 오아시스. 예, 인생이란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그런 휴식처 같은 친구들이 아닌가. 그래서 항상 앞으로도 오래오래 같이 있고 싶고 얕게 오래 보고 싶어요.
아니, 구호주.
<laughs> 그것도 좋은 거야.
예.
자, 우리는 지금까지 아이돌 999! 999!